할렐루야. 예, 추운 겨울 잘 보내시고 계십니까? 예, 저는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코가 <laughs> 너무 맹맹합니다. 예, 저에게 감기를 옮겨준 사람은 바로 저희 아들 서준이가 옮겨줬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언제 가장 목이 말라 보셨습니까? 저는 군대에 있을 때에 처음 훈련소 가서 처음 이제 행군이라는 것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가장 목이 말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아, 사람이 목이 말라서 죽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이처럼 육신의 목마름도 느끼지만 또 하나의 목마름을 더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영적인 목마름입니다. 이를 세상에서는 갈망이라 말하는데 이 땅을 딛고 사는 모든 사람은 이 영적인 목마름, 즉 갈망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늘 언제나 무엇인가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사람을 갈망한다든지 성공을 갈망한다든지 이 땅의 어떤 그 무엇을 우리는 늘 언제나 갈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갈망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 갈망의 문제 끝에는 바로 죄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로 인간이 잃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인간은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잃어버리게 되자 이 땅의 것, 이 땅의 것으로 그 텅 비어져 버린 그 인간의 마음을 채우려고 하는 아주 나쁜 습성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빈 공간, 우리의 그 텅 비어진 마음이, 우리의 갈망이 채워진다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아봐서 잘 알지만 우리의 이 인간의 마음은 도무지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치 구멍난 물동이에 물을 부어도 물이 채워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마음은 도저히 만족하지도 않고 채워지지도 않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김연아 선수가 은퇴할 때에 인터뷰를 하였는데 그녀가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김연아 선수가 선수 생활을 하는 가운데 가장 힘든 순간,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꼽으라면 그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질문에 김연아 선수가 무엇이라 답했을까요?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아, 훈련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실수했을 때 가장 힘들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것이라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김연아 선수는 그렇게 답하지 않고 이렇게 답하였습니다.
목표했던 금메달을 따고 세계 1등을 하였는데 내 마음은 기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에는 공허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공허한 마음을 극복하는 것이 가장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라고 답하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인간의 마음은 공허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목마름, 우리의 이 영적인 목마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요한복음 4장은 예수님께서 요한보다 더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푸신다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자기에 대하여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아시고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발길을 돌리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행적이 꼭 어떤 말씀을 떠오르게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 떠오를까요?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그리고 사마리아 땅으로, 그리고 열방으로 발걸음을 옮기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 이미 주님께서 먼저 가신 길이라 말씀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우리가 처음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 먼저 가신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보니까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갈릴리로 가는데 어디를 들렸다 가시겠다라고 말씀합니까? 사마리아를 들렸다 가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갈릴리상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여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갔을까요? 유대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삥 둘러서 갈릴리 지역으로 갔다고 합니다. 3일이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면 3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을 요단강을 건너서 6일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그들은 길을 갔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들은 3일이라는 시간을 더 써가면서 그는 돌아가는 길을 택하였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사이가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이렇게 사이가 좋지 않은 이유, 그들의 관계가 이렇게 틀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마리아인들은 이방인들과 피가 섞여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에 앗수르는 이주 정책을 썼고 그 이주 정책으로 민족의 정체성을 잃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 오경, 즉 창출레민신 이 5권의 성경만을 그들의 정경으로 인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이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시가서라든지 선지서도 성경으로 인정을 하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본문에 나타나듯이 사마리아 지역에는 또 다른 성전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떤 성전만이 진짜 성전이라고 생각하였습니까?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만이 진짜 성전이라 생각했습니다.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와 다르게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워놓고 그곳에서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BC 2세기경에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지역을 쳐들어와서 그 그리심산에 있는 성전을 파괴해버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 사이가, 사마리아와 유대인 사이가 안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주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까? 통과하여 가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굳이 안 가셔도 되는 길을 의지를 가지시고 그곳을 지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도착한 곳이 어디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오늘 본문의 5절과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신. 아멘. 어디로 주님이 가셨다라고 말씀합니까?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동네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무엇이라 설명합니까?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야곱의 우물이 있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구약을 보게 되면 야곱의 우물이라는 지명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이 어딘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일까요? 우리 여호수아서 24장 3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했으니 이곳은 야곱이 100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멘. 요셉의 뼈를 장사했다 했는데 그 땅의 이름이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세겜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세겜이라는 지역에는 두 개의 유명한 산이 있는데 그 산의 이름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그리심산과 바로 에발산입니다. 이 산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모세의 명을 따라서 축복의 메시지와 저주의 메시지를 선포하였던 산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산 기슭에 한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수가라는 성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곳 수가성에 예수님이 도착하셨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어떠하였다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이 오랜 길을 기르셔서 피곤하여 우물 곁에 앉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때 시간이 6시쯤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풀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바로 이 6시가 과연 진짜 몇 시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전에 봤던 개역 한글판 성경에서는 이 6시를 제6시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유대의 시간이라 생각하여 정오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의 다른 구절을 보게 되면 이 요한복음은 유대식 시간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로마식 시간법, 즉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시간 개념을 쓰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을 보게 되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는 시간이 나오는데 그때의 시간을 제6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제6시가 유대인의 시간법대로 한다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넘겨준 시간은 바로 정오, 지금의 오전 12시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면 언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합니까? 그때는 새벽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현재 이 시간이 정오가 아니라 저녁 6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누가 나타납니까? 바로 사마리아 여자가 나타납니다. 그녀를 향해서 주님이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물을 조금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듣는 사마리아 여자가 무엇이라 말합니까? 우리 오늘 본문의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라. 사마리아 여자가 주님께 무엇이라 말합니까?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나에게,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무엇이라 말합니까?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대답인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어찌하여 나에게 물을 달라며 묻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무엇이라 답하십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니까 좀 대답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물을 달라고 물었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목이 좀 말라서라든지 물이 필요해서라고 달라고 이렇게 답하지 않으시고 왜 전혀 문맥과 맞지 않는 듯한 답을 그녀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사마리아 여자가 어이가 없다는 듯이 다시 묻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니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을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을 보니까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이 깊어서 물을 뜨기도 힘든데 어떻게 그 물을 나에게 줄 수 있냐고 그녀는 다시 묻습니다. 그리고 12절 말미를 보니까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까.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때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때 당시 사마리아인들은 메시아가 다시 와서 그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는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마리아 여인이 주님께 하는 말씀을 보면 25절 말씀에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다 라고 이렇게 답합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질문에 주님께서 또 무엇이라 답하십니까? 우리 13절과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두 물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물입니까? 우물에서 나오는 물과 주님이 주시는 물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두 물의 차이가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이 물을 마시는 자, 즉 우물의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지만 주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우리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샘물은 과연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에 대한 답을 요한복음 7장 38절과 39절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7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님만이 우리의 이 영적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사마리아 여자가 주님께 무엇이라 말합니까? 우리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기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사마리아 여자는 자신이 앞으로 물을 기를 일이 없도록 그 물을 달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주님께서 또 무엇이라 답하십니까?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물을 달라 하는데 생뚱맞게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네 남편을 불러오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의미, 이 말씀의 진의를 잘 이해합니다. 여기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는 말씀은 단순히 실제 남편을 불러오라는 것이 아니라 네가 그동안 네 인생의 우물로 삼아왔던 것이 너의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줄 것이 무엇인가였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질문입니다. 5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 6번째 남편과 살고 있지만 그녀는 여전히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무엇이라 답합니까? 17절 말씀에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남편을 불러오라니까 그녀는 남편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그녀가 육체의 남편이 없어서 남편이 없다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녀의 인생에 그의 영적인 갈급함, 그녀의 목마름을 진정으로 해결해 줄 것이 이 땅에 없었음을 그녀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 나의 우물을 무엇으로 우리의 인생의 우물을 삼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도 여전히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지 못하는 이 땅의 남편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레미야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예레미야 2장 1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두 가지 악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하나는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또 하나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그들의 영원한 생명수가 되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명수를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 스스로 웅덩이를 파기를 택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를 판 결과 그 웅덩이는 어떠한 웅덩이였다라고 말씀합니까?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지금 이와 같이 터진 웅덩이를 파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진교회 성도님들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시는 우리 참 신랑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성령님으로 충만해서 늘 언제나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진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역에 가셔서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 그녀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난 사실이 있습니다. 주님이 이 사마리아 여자와 만난 장소가 어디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우물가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구약을 보게 되면 우물가는 어떠한 장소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구약을 보게 되면 신부가 신랑을 만나는 곳이 바로 우물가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며느리를 구하기 위해서 종을 보냈을 때에 그 종이 리브가를 만난 장소가 어디였음을 성경은 말씀합니까? 바로 우물가였음을 말씀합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삼촌의 라반의 집에 갔을 때에 라헬을 만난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그것도 바로 우물가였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애굽을 탈출하여 십보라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의 아내 십보라를 만난 장소도 바로 우물가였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우물가에 찾아오셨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진짜 신랑, 우리의 목마름을 진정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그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목마름을 끝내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실 우리의 신랑 되시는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도 그 사마리아 여인처럼 주님을 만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 우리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로 인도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진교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